자, 일단은 첫 문장부터 볼게요. How many of you? 그래서 여러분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have a hard time, 어려움을 갖고 계신가요? Saying no, 거절을 하는데, no라고 말하는데. 자, have a hard time 다음에는 in이 생략된 동명사 관용 표현이지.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Have a hard time 그러기도 하고 또는 have trouble, have trouble in ing 또는 have a difficulty. 그래서 독해에 전개되는 방식 볼 때 문제점 제시한 후에 이제 해결책을 주는 그런 전형적인 방식이고 이거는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하여라. 그래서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먼저 필자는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 또는 개인이나 사회, 세상, 그지 전 지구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해결해 주려고 하는 그러한 글을 쓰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 종류의 글이. 그래서 여러분은 거절을 하는데 no라고 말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중에 얼마나 많은 분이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래서 no matter what anyone asks of you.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게 주어고요. 그지? 물어본다 하더라도 그지? Of you, ask A of B. 그래서 이거 사형식 ask, 그지? B A 원래는 수여동사잖아. 수여동사 누구에게 무엇을 묻다 하는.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 I asked her a favor. 그러면 나는 그녀에게 부탁을 했다. 이렇게 해서 asked가 사형식 수여동사고, 그지? 그리고 her가 그녀에게, 그리고 a favor는 직접 목적어 호의를 부탁을 나는 그녀에게 부탁을 요청했다 그런 거야. 그래서 이거를 I asked a favor 이걸 다시 삼형식으로 고칠 때 of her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ask A of B 그래서 B에게 A를 물어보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요청하다지만 이게 묻다 요청하다 다 되는 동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야. 누구라도 여러분에게 뭐를 물어보면 근데 ask of you는 있는데 ask 뒤에 목적어가 없지. 그게 이제 의문문, 그지? 아, 복합관계 대명사 no matter whatever로 그지? 이렇게 바뀔 수 있다. No matter what을 한 단어로 하면은 no matter what을 한 단어로 바꾸면 whatever 그 무엇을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제 부사절이야. 양보의 부사절. 그지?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 명사절일 때는 이 whatever가 anything that으로 바뀌고 이렇게 no matter what 그러면 이건 무조건 100% 양보의 부사절이야. 아니? 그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요청하더라도 그리고 no matter how, 그지? 아무리 much까지 이게 같이 덩어리야. No matter how much 이렇게까지 한 덩어리.
아무리 많이 of an inconvenience, 불편함을, 아무리 많은 불편함을, 여기까지가 다 no matter how에 걸리는 거야. 역시 no matter how를 한 단어로 하면 however가 되는 거고. 그지? It 그럼 요것은 앞에서 말한, 그지? 뭐 inconvenience. 아, 요거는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는 거, 그지? 뭔가를 요청하는 거, 그것을 말하는 거지. it는 여러분에게 그 요청한 것이 poses 하면 제기하는 거야. 그지? 아무리 많은 그러한 불편함을 그렇게 제기한다 하더라도 이 poses 뒤에 역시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앞으로 나간 거란 말이지. 여기도 s 뒤에 있어야 할 목적어가 앞으로 이렇게 나간 것처럼. 되니? 그래서 이 문장 일단 잘 기억해 두거라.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그 어떤 것을 요청하더라도 그리고 또 그 요청한 것이 이제 아무리 많은 불편함을 그렇게 제기한다 하더라도 준다 하더라도 누구에게? for you, 여러분에게 준다 하더라도 you do, 여러분은 합니다. 무엇을? What they request, 그들이 요청한 것을. 그럼 이 do 뒤에 있어야 할 목적어 자리가 선행사가 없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이 request 요청하다 해도 역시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주목보, 주목보 두 군데가 비어 있게 된단다. 관계대명사 what를 고르는 자리는 항상 이렇게 주목보가 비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를 해서, 그지? 관계대명사 what를 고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요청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이 글자 모양 복사해서 될 텐데 뭔가 착오가 있었다. 목을 둘 다 적용을 해서 이렇게 붙여볼게요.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그지? 선행사 자리와 관계대명사 자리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what 꼭 기억을 해둬야 되고. 아니, 여러분은 그들이 요청하는 것을 합니다. 요거는 아까 선생님이 예문 달아준 거지. 그러니까 거절을 못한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문제를 계속 이어가는 거지. 그럼 this, 이것은 어때요? Is not a healthy way of living. 아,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식이 아닙니다. 건강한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Because, 왜냐하면 이 이유의 부사절이 이어질 거고 by saying, 그래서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해서 수단을 나타내는 거야. By saying yes. 뭐야? 아, 그렇다라고, 즉 승낙을 함으로써 all the time은 always, 항상이지. 항상 승낙을 함으로써 you, 여러분은 are building up, 아, 쌓고 있는 것입니다. 뭐를? Emotions of inconvenience. 아, 불편함의 감정을. 지금 inconvenience가 계속 두 번째 나온다. convenience의 반대말 inconvenience. 그지? 불편한 감정을 계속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건강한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그럼 you know, 여러분은 압니다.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벌어질지. 요거는 이제 무슨 일. 그래서 요거는 관계대명사 것으로 하면 벌어질 것 이러는데 여기 해석을 보면 무슨 일이랬잖아. 그냥 의문대명사로 보면 편안하단다. 의문사이면서 이게 주어고 그래서 동사 의주동 간접 의문문 어순으로 보면 무리 없어요. In time, 그래서 조만간, 곧. 그죠? 조만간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you know 아십니까? 원래 직접 의문문에서는 do you know 그러는데 그냥 평서문처럼 하고 question mark를 딱 붙여서 이렇게 의문문처럼 된 거죠. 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세요? 자, 이제 알려줍니다. You, 여러분은 will resent니까 분개하다, 화를 내다 이런 얘기야. 여러분은 화를 낼 겁니다. The person, 그 사람에게. 그죠? 어떤 사람? Who 관계대명사지? Who you feel, you feel은 끼어 들어간 삽입절이고 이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 그지? 아, 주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다. 목적격이다. You cannot say no to, 요 전치사 to에 걸리는. 그지? You feel은 이렇게 끼어 들어간 거예요. 네가 느끼기에 관계사절 안에 이렇게 삽입절이 들어간 거고, 네가 요게 주어잖아. 네가 cannot say no, no라고 할 수 없다. 거절을 할 수 없다. to 누구에게? 이 전치사 to 뒤에 목적어가 없네. 그지? 그래서 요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이때는 생략이 가능하지. 자, 요거 다양하게 변화 가능하니까 요거 한번 살짝 정리해 볼게요. 자, 새로운 문서 열어서요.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해가 되니? 그럼 요거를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 좀 다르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좀 여러 개 있어서 따로 지금 열어봤는데 요거는 그러면 who도 되고 뭐도 되는 거야? whom도 되지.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그지? Who도 되고 whom도 된다. 목적격. 그리고 또 뭐도 된다. 그렇지. 여기는 that도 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로도 돼요. 그 다음에 또 뭐도 될까? 네, 이제 이 전치사 to가 내 목적어 내놔 하고 앞으로 잡으러 온단 말이야. 그럴 때는 to whom 이렇게 되는 거야. To whom. 아, 그 사람에게. 이렇게 되고 그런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위에서는 who도 되고 whom도 되고 that도 되고 생략도 됐잖아. 근데 to 다음에 who 이렇게 쓰면 to 다음에는 반드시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의 정체를 드러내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쓰면 틀리는 거야. 또 안 되는 것도 뭐 있을까? 틀린 것 좀 더 적어줄게요. 또 안 되는 거는 to who, to that도 안 돼요. to that. 전치사 뒤에는 관계대명사 that 못 쓰니까. 그지? 그럼 여기 to 다음에 생략 요거도 안 되는 거야. 떨어져 있을 때는 생략이 되는데, 그지? 붙어 있을 때는 생략이 안 돼. 아, 선생님 여기 생략을 뺐네. 이거 생략해도 돼요. 목적격이니까 to 다음에 여기서는 생략 안 되지만 뒤에 to가 있을 때는 생략 가능. 언제 생략 가능하다고? to가 앞으로 오기 전에. 그럼 여기에는 to가 있어야 되겠지. 요렇게. 자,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을 좀 기억한다면 언제든지 관계대명사 플러스 전치사 관련해서 문제, 그치? 어법으로 어떻게 나오더라도 이 부분 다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번 알아두면은, 네, 정확하게 알아두면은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해만 하면 되니까 첫 번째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화낼 거다. 그 사람에게. 근데 어떤 사람에게? 네가 느끼기에 네가, 그지? 아, 부인할 수 없는, 거절할 수 없는 그 사람에게, 그지? 분개할 것이다. 화를 낼 것이다. Because 왜냐하면 you no longer, no longer 그러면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라는 부정어지. 여러분은 더 이상 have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를? Control over your life. 여러분의 삶의 어떤 통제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등위 접속사 and로 이어졌잖아. 그럼 여기 of, 여기 of. 그래서 병렬 구조라고 설명 써놓은 거예요. 뭐에 대한 통제? 너의 삶에 대한 통제를 가지고 있지 않고 and 그리고 또 뭐를? What makes you happy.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역시 관계대명사니까 전치사 of의 목적어 비어있지. 그지? 전치사 of의 목적어 비어있고요. What makes의 여기는 주어 자리잖아요. makes의 주어 자리가 비어있잖아. 그래서 이 두 개를 동시에 해야 되니까 the thing that을 합친 what가 쓰인 거예요. 그지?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에 대한 통제도 없고 너의 삶에 대한 통제권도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가 거절할 수 없는 그 사람에게 분개한대. 즉 화를 낼 거래. 그러면 you 여러분은 are allowing, 그지? 아, 뭐뭐 하게 하고 있다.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게 하다. 그죠? allow, enable, permit. 요 3인방은요. 항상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allow, enable, 그리고 permit. 이거는 언제나 교체해서 쓸 수 있단다. Someone else, 누군가 다른 사람이, 요게 목적어고요. To have, 요게 목적보어란 얘기지. 갖도록 해주고 있는 것이다. 뭐를 갖도록? Control over your life. 아, 너의 삶에 대한 통제권을 갖도록 하고 있는 것이다. 자, 문제점을 계속 지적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결말, 마지막 문장에서 주제문인데 when you, 여러분이 are suppressed 하면 억눌릴 때, 그죠? emotionally니까 감정적으로 억눌리고 and 그리고 constantly 끊임없이 do 할 때, 뭐를 할 때? things against your own will. will 그러면 의지예요. 제가 유언도 will이라고 한단다. 마지막 의지. 그래서 여러분 자신의 의지에 반하는, against는 반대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반하는 것들을 하게 될 때 your stress, 여러분의 스트레스는, 그죠? will eat you up 해서 여러분을 다 먹어치울 것이다. up은 요건 completely 완전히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faster, 더 빨리 먹어치울 것이래. Than 뭐보다? You can count to three. 여러분이 셋을 셀 수 있을, 그지? 여러분이 셋을 셀 수 있는 것보다 더 빠르게, 그러니까 3초도 안 걸려서 그지? 순식간에 여러분을 다 잡아먹을 것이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summary 보시면 상대의 요청에 no라고 답하지 못하고 항상 승낙함으로써 그렇게 불편한 감정이 쌓여서 자신의 삶에 통제권을 잃게 된다. 해결책을 주지는 않았지만 no가 아닌 yes가 아닌 no라고 해야 된다는 게 당연히 드러나는 글이잖아. 이렇게 그래서 거절하지 못하고 삶의 통제권을 잃으면 스트레스가 쌓여서 너 자신이 잠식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됐어요? 여기 어휘도 철저하게 잘 익혀두시고요. 지금 당장은 내신 공부지만 이것들이 다 쌓여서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는 다 수능으로 이어지니까 차근차근히 공부했던 거 잘 쌓아놔서 그거 자꾸 반복해서 보시도록 하세요. 자, 요게 2019년 11월 고1 22번 글의 요지 문제였습니다.